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특히 가수 박지현 팬 여러분. 제 기대가 맞아떨어져서 너무 기쁘고 설레요. 우리 가수 박지현 트로트쇼에서 이 주 연속 일 위, 우리는 할 수 있어요로 팬들의 심장이 쿵쾅거리고 명예의 전당 입성을 향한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어요. 가수 박지현이 티비 조선의 대표 트로트 음악 차트 프로그램인 더 트롯쇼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팬들과 함께 또 한 번 감동의 순간을 만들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우리는 된다니까, 별표 별표를 외치며 열광했고 에스엔에스에는 축하 메시지가 물결쳤다. 이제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 별표 별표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 별표 별표를 향한 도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우리는 된다니까 단순한 노래가 아닌 팬덤의 외침. 박지현의 일 위 곡인 우리는 된다니까는 단순한 트로트 넘버가 아니다. 이 곡은 희망, 믿음, 그리고 팀워크를 상징하는 대표곡으로 자리매김했다. 특히 후렴구에 반복되는 우리는 된다니까 는 팬들과 가수의 약속이자 신념의 표현이다. 공연 무대에서 이 곡을 부를 때마다 팬들은 떼창을 하며 그 가사 한 줄 한 줄에 감정을 실었다. 특히 이번 오월 첫째 주 연휴의 마지막 날에 전해진 일 위 소식은 국민들에게 에너지와 힐링을 선사했다. 팬들의 반응은 우리는 된다니까 실시간 인기 댓글로 뜨겁다. 더 트롯쇼 유튜브 채널에는 박지현의 승리를 축하하는 댓글이 수백 개 이상 폭발적으로 달렸다. 그 중에서도 반복되는 문구가 있었다. 우리는 된다니까. 지현 오빠 사랑해요. 이 주 연속 일 위라니. 박지현, 너는 진짜 트로트 왕자야. 명예의 전당 가자. 이 기세 그대로 가자. 어떤 팬은 이번 일 위는 단순한 성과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승리 라며 눈물을 보였고, 또 다른 팬은 이제 명예의 전당만 남았다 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명예의 전당 진입 요건. 박지현은 몇 걸음 남았을까? 티비 조선 더 트롯쇼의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 은 한 아티스트가 일정 기간 동안 지속적으로 높은 점수를 얻고 일 위를 연속으로 차지해야만 입성할 수 있는 영광의 자리다. 현재 박지현은 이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면서 다음 주 삼 연속 일 위를 달성할 경우 명예의 전당 후보로 공식 등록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다. 이에 팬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투표에 나서고 있으며 각종 팬카페, 에스엔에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실시간 투표 인증이 이어지고 있다. 박지현의 무대, 왜 특별할까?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히 잘 부르는 무대를 넘어서 관객과 감정을 공유하는 공간이다. 그는 무대 위 매 순간 온 마음을 다해 노래했습니다. 팬들은 손짓 하나하나, 눈빛 하나하나에 위로와 공감을 받았습니다. 삼 주 전 방송된 We Can Do It 무대는 의상부터 조명, 안무까지 세심하게 구성되었으며 특히 마지막 후렴구에서 박지현은 관객을 향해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라고 외치며 무대를 마무리했습니다. 그 장면은 실시간 방송 중 화제의 클립으로 떠오르며 많은 팬들이 에스엔에스에서 소름 돋았다, 울컥했다 는 반응을 보였다. 박지현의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박지현이 사랑받는 이유는 바로 겸손함과 팬들을 향한 세심한 배려 때문입니다. 바쁜 일정으로 인해 절친한 엠씨 김희재가 대신 수상을 했으며 박지현에게 꼭 전달해줄 것입니다. 더 트롯쇼 오월 일 주차 순위 분석. 박지현은 독주 중. 이천이십오 년 오월 첫째 주 더 트롯쇼 순위표를 살펴보면 박지현의 점수는 전반적인 항목에서 압도적이었다. 항목 점수, 생방송 투표 사십오 퍼센트, 일 위, 사전 문자 투표 이십팔 퍼센트, 일 위, 음원 차트 반영 십오 퍼센트, 이 위, 방송 출연 점수 십이 퍼센트, 삼 위, 총합 일 위, 백 점. 이처럼 박지현은 현장 투표 플러스 팬덤 응원 플러스 음원 반영 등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지지를 얻고 있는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박지현의 다음 목표는 이제 팬들의 시선은 삼 주 연속 일 위에 모이고 있다. 만약 다음 주에도 일 위를 지킨다면 박지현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트로트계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은 지금 대중성과 실력, 팬덤의 열정이라는 삼박자를 모두 갖춘 아티스트라며 이런 상승세가 계속된다면 연말 시상식에서도 주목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했다. 에스엔에스 반응 요약, 해시태그 폭발, 샵 박지현 밑줄 이 주 연속 일 위, 샵 우리는 된다니까, 샵 더트롯쇼 밑줄 명예의 전당, 샵 박지현 밑줄 최고야, 샵 트로트계의 밑줄 기적, 샵 박지현 밑줄 응원합니다, 샵 Hall of Fame 밑줄 파크 지현, 샵 더트롯쇼 밑줄 트로트킹, 샵 박지현 밑줄 히어로, 샵 지현이와 밑줄 우리는 된다니까. 이번 오월 박지현은 단순히 음악 프로그램에서의 일 위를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감동을 나누는 아티스트로서의 진면목을 보여줬다. 우리는 된다니까는 더 이상 노래 제목이 아니다. 그것은 박지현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꿈, 그리고 그 꿈이 현실이 되는 여정의 이름이다. 이제 박지현의 다음 무대가 기다려진다. 그의 노래가, 그의 진심이, 그리고 팬들의 응원이 하나 되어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를 응원한다.